와.
그러긴 한데, 괜찮더라.
근데
옛날 옛날에 산처럼 커다란 호랑이 한 마리가 살았지.
몇 날 며칠을 굶었더니 엄청 배고프네. 어디 먹을 것 좀 없나?
때마침 강원도 소금 장수가 호랑이가 있는 산길을 지나가고 있었어.
<laughs> 아싸! 가는 길 옥에 입을 벌리고 있어야겠군.
와, 그 동그란 거 크네. 자는 고드름인가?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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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강원도 소금장수 살려!
이야, 간이 딱 맞군. 그래도 여전히 배가 고픈데 다른 데로 가볼까?
아이고, 이게 어디래요? 아이, 그 촉촉한 기분 짐승 뱃속 같기도 하고. 아, 그 산중 크다란 그 호랭이가 있대더니 내 잡아먹혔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이보래요. 괜찮더래요.
마, 괜찮습니다.
아이, 나는 그 강원도 금강산에서 사는 소금장수래요. 거기는 누구래요?
나는 경상도 태백산에 사는 마 숫장수입니다.
오메, 사람 살려!
괜찮더래요.
괜찮유.
마 어디서 왔습니까?
지는 속리산 아래에 사는 대장장이인디유.
그 시기 이게 뭔 일이다냐.
마 괜찮습니까? 어디 다친 데는 없는겨?
그 시기 쪼까 뻑적지근하긴 한데 뭐 괜찮지라.
근디 행신은 어디서 왔슈?
지리산 골짜기에 사는 기름장수인디 쪼까 졸다 호랑이한테 본병당했지라.
그럼 그 호랑이가 내가 살던 그 강원도 금강산서
내 산은 마 경상도 태백산으로.
거서 지가 사는 충청도 속리산을 거쳐.
그러면 이곳 지리산까지 긴박질이었단 말이지라. 허벌나게 큰 호랑이가 틀림없단께요.
그렇게 네 명의 장수는 얼떨결에 호랑이 뱃속 여행을 하게 되었지. 과연 그들은 호랑이 뱃속에서 무사히 탈출할 수 있을지 이야기를 쭉 이어가 보자구나.
참 살다 보니까네 호랑이 뱃속 구경을 다 한다 아닙니까?
호랑이한테 잡아먹히고도 <laughs> 그 멀쩡히 살았다니 그 참 신기하더래요.
마 먹을 거 없는겨?
아무것도 없이유. 우리 이러다 굶어 죽게 생겼슈.
아이고 참.
아이고 아이고 참. 가만히들 있어보란께. 생각 좀 해보자고. 그 시기 이곳이 그 호랑이 뱃속이면 그래, 그럼 이게 다 그 시기 뭐냐, 그 고기 맞지?
호랑이 고기지 호랑이.
그럼 보기는 생긴 거만요. 지가 낫으로 고기 좀 잘 나오겠슈.
아이, 소금은 나한테 있더래요.
마 숯불 걱정 마서.
난 응? 아이디어 내지라. 응? 아, 응.
아이고 아이고 배야, 이거 배탈이 났나?
맛있네.
끝내주는구만요. 좀 더 올려볼까요?
조심더.
이왕이면 먹고 싶은 계기 모양으로 오려볼까요?
이야, 사슴고기 만나겠다.
어, 돼지고기 좋단께요.
뱀고기 묵어봐슈.
아따, 잘 묻다.
그런데 여기서 밖으로 나갈 방법을 찾아야 하지 않을까요?
마, 방법이 없다 아닙니까?
잠깐! 방금 저쪽에서 들어온 빛이 뭐더래요?
혹시 똥구멍 아닌겨?
똥구멍 맞지라.
우리의 유일한 탈출구가 저기에 있구만요.
똥구멍이 열렸다 닫히는 시간은 길지 않은 것 같은데 그 사이에 우리 몸이 끼면 어쩌지요?
그 걱정이란 걸 하더를 마쇼. 우리 몸에 기름을 쫙 바르면 미끄러지듯 슉 하고 빠져나갈 테니까.
웜에 정말 좋은 아이디어구만요. 아이고 아이고 배야. 호랑이가 고양이 되겠네. 호랑이 살려.
저런, 호랑이가 배탈이 아주 단단히 났나 보구나. 우리 네 명의 장수들이 과연 탈출할 수 있을지.
마, 지금입니다.
야호! 해방이다!
마, 탈출입니다.
드디어 나가는구만요.
꽃말이 반배우 떨어진다.
아이, 여기가 어디더래요?
동무, 여기는 고조평양이라요. 반갑습니다. 고조, 저 큰 호랑이는 무엇이라요? 내 평생 저렇게 큰 호랑이는 처음 봅니다.
아저씨들, 똥냄새 지독합니다.
아하, 우리가 호랑이 뱃속에 들어갔다 안 카나.
재밌는 구경했지.
네 호랑이 계기 먹어봤냐?
힝, 거짓말 말라요.
진짜예요.
라라라라라라.